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현맘의 채식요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제가 한참 동안 어, 한국 음식을 좀 많이 했어요.
네.
그런데 오늘은 오랜만에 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오랜만에 빵 만드는 이 시간에 아주 오랜만에 또 게스트를 제가 모셨어요. 인터넷 방송에서는 아주 보기 어려운 귀한 분이에요. <laughs> 한번 소개해 볼까요? 우리 어머, 우리 게스트 되시는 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봉화의 꽃, 어, <laughs> 윤미화입니다.
네, 여기에서 꽃은 아름다울 미의 꽃화자라는 뜻이에요.
네.
아주 이름을 잘 소개해 주셨고, 그 시골 아이들에 보면, 아, 그리고 제 요리에도 많이 나왔는데 그 예린이하고 예진이 어머니 되세요.
네. 네.
오늘 특별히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모셨고요. 자, 오늘 우리가 만들 빵을 아까 한번 우리 연습해 봤죠?
네.
네, 만들기 전에, 그러니까 방송 시작하기 전에 한번 만들어 봤는데 오늘 빵은 좀 특별한 빵이에요. 뭐 과자 같기도 하고 빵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름을 뭘로 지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브레드 스틱이라는 그런 이름을 한번 지어봤어요. 이 길쭉한 빵 있죠? 꼭 손가락처럼 약간 더 두껍긴 하지만 아주 길쭉한 모양의 그런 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네. 네.
자, 재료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laughs> 자, 우리 우리, 우리 예린이 어머니가 한번 뚜껑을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 뭐가 있나?
와,
자, 예린이 어머니한테 있는 이 가루는 흰 밀가루예요. 어, 물론 표백하지 않은 우리밀, 아주 좋은 밀가루예요. 자, 저는 색깔이 약간 다르죠.
네. 네.
저는 통밀이에요.
네.
강력분이 아니고 중력분 통밀이고, 자, 둘 다 백오십 그램이에요. 백오십 그램의 어, 흰 밀가루, 이거는 통밀가루, 약간 달라요. 밀가루에 따라서 재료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거는 백오십 그램이고요. 자, 이거는 꿀가루, 꿀가루가 필요해요.
네.
한 큰술 정도 필요하고요.
네.
이거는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견과류, 아몬드 가루예요.
네. 어, 맛있겠네요.
예, 아몬드 가루가 빵에 들어가면 훨씬 고소하죠?
네.
부드럽기도 하고, 여기는 오일이 한 큰술 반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 이분의 일 작은 술, 그러니까 반 작은 술이죠.
네.
여기는 소금 또 반 작은 술이 필요하고요. 물은 팔십 그램, 이 팔십 그램을 밀리리터 씨씨로 계산을 하면 구십오 씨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팔십 그램이에요. 자, 이 중력분 통밀에 해당되는, 어, 재료도 소개하도록 하겠어요.
물은 구십오 그램, 이거를 씨씨로 환산하면 백십 씨씨 정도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저는 아몬드 대신에 여기에는 캐슈넛을 넣어봤어요. 왜냐하면 통밀이 색깔이 좀 갈색이잖아요.
네. 네.
근데 갈색의 아몬드를 이렇게 껍질째 갈아 넣으면 더 색깔이 좀 칙칙해질 것 같아서 밝은 색깔의 캐슈넛을 네 큰술 또는 세 큰술, 저는 세 큰술을 준비했어요. 아몬드 가루도 세 큰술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꿀가루 한 큰술, 오일 한 큰술 반, 반 작은술 소금, 이스트 반 작은술. 그 다음에 흰밀가루에 들어가는 정말 중요한 재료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흰밀가루는 밀의 껍질을 다 까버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밀의 영양가가 사실은 그렇게 없어요.
네. 음.
많이 없어요. 꼭 우리가 백미가 먹는 것처럼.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의외로 이 통밀을 소화를 잘 못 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현미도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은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이 통밀도 마찬가지예요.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 흰밀가루에 짠! 오늘 소개해드릴 거 아주 특이하죠.
<gasps> 이게 뭐예요?
바로 밀기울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어.
밀의 껍질이에요.
네.
자, 여기다가 이 밀의 껍질을 넣으면 사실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통밀의 영양분은 그대로 우리가 섭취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런 밀기울이라는 걸 많이 팔아요. 근데 한국에는 아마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음.
저는 뭐 이거를 한국에서 구입하지는 않고 이제 구입했는데 어찌됐든 약간 좀 굵죠?
네.
입자가. 그래서 밀의 껍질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 영양분도 그대로 있어요.
네.
그래서 흰밀가루를 드시는 분들은 밀기울을 같이 섞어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밀기울은 삼십 그램, 이거를 어, 계량 스푼으로 하면 다섯 큰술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섯 큰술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음.
자, 여기 한번 넣어 볼까요?
네. 네.
자, 그래서 재료를 한번 다, 자, 이걸로 섞고, 저는 뭐 특별히 섞을 게 없어요. 이거 자체가 그냥 통밀이기 때문에, 자, 이거 자체로 그냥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잘 섞으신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견과류를 넣어야 되겠죠?
네.
저는 캐슈넛 분말 세 큰술, 우리 예린이 어머니는 아몬드 가루, 아몬드 분말 세 큰술을 넣어주시면 돼요.
네. 네.
자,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견과류를 넣으면 훨씬 고소하고 부드럽고 아주 빵이 맛이 달라지죠. 미국에서는 어떤 분이, 사실 제가 이 빵을 미국에서 어떤 분이 주셔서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어, 그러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물어보고 한번 물어봤는데 거기는 이렇게 오일을 쓰지 않고요.
야. 예. 네.
마카다미아라고 하는 견과류 혹시 아세요?
음. 이름은 들어봤어요.
예, 한국에서는 아주 귀해요. 그리고 가격이 너무 비싸요.
예.
그래서 한국에서는 <laughs> 감히 저희가 사 먹질 못하는데 그 마카다미아라고 하는 것을 갈아서 여기 넣어요.
음. 예. 예.
그러면 따로 오일을 넣지 않아도 그게 워낙 기름기가 좀 많아요.
음.
아주 좋은 지방이겠죠.
예.
우리 몸에 어, 필수 지방산이 많이 들었을 텐데 그러한 지방이 여기에 들어가서 어, 영양가도 좋고 오일이 해주는 그 어떤 부드러운 역할도 해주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분은 오일을 넣지 않고 그렇게 견과류를 많이 갈아서 넣는다고 해요.
네. 네.
근데 그건 실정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한국에서는 좀 하기 힘들고.
<laughs> 예.
예, 잘 섞어졌으면 좀 구멍을 세 개 파볼까요?
네.
자, 구멍을 세 개 파시고, 자, 잘 계량해 놓은 이스트를 하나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소금을 또 한 구멍에다가 넣으시고, 자, 또 한 구멍에다가는 꿀가루를 넣어주세요. 자, 꿀가루를 넣어서, 자, 잘 한번 덮어볼까요? 자, 잘 덮어서 서로 바로 맞닿지 않도록 직, 직접 맞닿으면 잘 부풀어 오르질 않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물을, 네,
근데 저기 그 꿀가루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구입하기가 힘든 것 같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네, 구입하기 어려워요.
꿀가루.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그러면 꿀을 넣으셔도 돼요.
꿀을요?
액체 꿀.
네.
만약에 액체 꿀을 넣으실 거면 물을 그만큼 적게 넣으셔야 되겠죠.
음, 네.
왜냐하면 질어지니까.
네.
액체 꿀을 두 큰술을 넣었다면 물을 두 큰술을 빼주시는 그런 방법을 하시면 되고, 어, 꿀을 넣어도 아주 맛있어요.
네. 아, 네.
예. 그리고 꿀이 없다 그러면은 뭐 비정제 사탕수수 원당, 뭐 아니면 뭐 유기농 설탕 이런 것도 괜찮아요.
네. 네.
해서 조심조심 가능하면 서로 맞닿지 않도록 설탕 있는데 꿀가루 있는 데를 먼저 이렇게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스트 있는 데를 먼저 해서 좀 약간 녹여주시고, 소금 있는 데를 또 이렇게 약간 녹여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서로 직접 설탕, 이스트, 소금이 맞닿지 않도록 막 휘적, 휘저으면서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하시는 게 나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잘 한번 섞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 반죽이 어느 정도 됐다 하면 이제 그때, 아, 약간 어느 정도 이렇게 섞이면 그때 오일하고, 만약에 꿀을 넣으실 거면 요때 처음부터 넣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섞은 다음에, 아, 꿀이나 오일을 넣으시면 좋아요.
네. 네.
자, 어느 정도 섞인 것 같죠? 네.
저는 이 빵 만드는 게 처음이에요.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어, 막 두렵기도 하고요. <laughs>
어, 아, 너무 잘 됐네요. 처음이라니까 더 잘 됐어요. 왜냐하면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면 자신감이 생겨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집에 돌아가면 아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야, 예.
<laughs>
아, 그러면 제가 오늘 오기를 참 잘했네요.
아, 그럼요. 아주 잘 오셨어요.
네.
자, 이렇게 대충 섞였으면 여기다가 오일을 한번 부어볼까요?
네.
자, 한국의 실정에 맞게 저희는 그냥 견과류를 <laughs> 이렇게 많이 구할 수가 없으니까 저는 주로 이렇게 오일을 사용해요. 오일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면 약간 식감이라 그러죠.
네.
굉장히 좀 뻑뻑하고 부드럽질 않고 풍미가 좀 많이 떨어지죠.
네. 아, 네. 네.
자, 이렇게 대충 섞었으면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해야 돼요.
네. 그럼 오일은 뭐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건가요?
어느 정도?
아니면
어, 올리브유도 괜찮지만 올리브유는 독특한 냄새와 그 맛이 있잖아요.
네.
독특한 향이 있죠.
네. 네.
그 향 때문에 고유의 빵이, 빵에서 원하는 우리의 그 맛 있잖아요.
네.
그것을 약간 해칠 수 있다 그럴까요?
아, 네.
약간 원하는 빵의 향과 맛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음, 네.
오일의 향 때문에. 그래서 빵을 만들 때는 주로 향이 적은 그런 식물성 오일을 많이 사용해요.
음, 네.
현미유, 해바라기유, 뭐 카놀라유, 포도씨유.
네. 네.
다들 또 발연점이 높죠?
네.
그러니까 주로 그런 오일을 사용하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혹시 저울이 없으신 분들이 이렇게 반죽을 할 때 굉장히 질잖아요.
네.
아, 너무 질어. 어떻게 하지? 그렇게 걱정하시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밀가루를 그냥 뿌려서 그걸 덧밀가루라고 하거든요.
아, 네.
질어서 반죽이 손에 달라붙을 때 덧밀가루를 뿌려가면서 하면 어, 그 되기가 아주 진 것이 약간 되직하게 조절이 돼요.
네. 어, 예.
그러니까 반죽은 어, 계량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그렇게 반죽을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자, 네.
저는요, 이렇게 요리하는 스타일이 대충 스타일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밥 숟갈로 대충 뭐 한 숟갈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래서 이제 항상 할 때마다 틀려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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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현맘님은 이렇게 다 이렇게 계량을 하셔, 하시니까, 어, 하기가 아주 편하네요.
<laughs> 예. 방송이니까. <laughs> 아, 방송에는 당연히 계량을 해야죠.
<laughs> 아, 예,
그래야 전 세계 어디에 계신 분들이 이 요리를 그대로 따라 하실 수가 있죠.
예.
근데 사실 저도 집에서는 <laughs> 그렇게 계량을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아, 네. 아, 아, 들키셨어요?
<laughs> 자, 그래서 반죽이 겉에 표면이 매끄럽게 될 때까지 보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반죽을 많이 해줘요.
네, 네,
이렇게 충분히 반죽해 주시면 나중에 빵이 더 맛있죠.
네,
탄력도 생기고. 자, 아주 반죽의 되기가 아주 적당해요. 너무 질지도 않고 되지도 않고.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 반죽이 아주 좋네요.
네.
자, 랩으로 입구를 잘 봉해 주세요. 자,
어, 너무 잘 됐어요.
아주 잘 됐어요. 반죽이. 아주 예린이 어머니가 아주 만족하십니다.
제가 했지만 신기하네요. 네,
<laughs> 약간 미지근한 물에 중탕을 하시거나 실내 온도가 높으시다면 그냥 그대로 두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일 차 발효를 하시는데 사실 이 빵의 특징은 다른 빵보다 훨씬 쉬워요.
네, 네,
이 차 발효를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그 다음에 저는 시간이 없을 때 이 빵 만들 때는 일 차 발효도 충분히 하지 않아요.
네, 네,
한 삼십 분 그렇게 많이 부풀어 오르지 않는데도 의외로 빵은 잘 나와요. 자, 그래서 <laughs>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이제 한쪽 귀퉁이에다가 <laughs> 이렇게 좀 <laughs> 밀어 넣을까요?
네.
나 그리고 이제, 어, 저희는 미리 이제 아까 해서 일 차 발효를 시켜놓은 반죽이 있어요. 자, 반죽 크기는 이것과 비슷했는데 그래도 좀 부풀어 올랐죠?
네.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네, 약간 퍼져서 이렇게 눌러서 가스를 한번 빼주시고, 사실 많이 부풀어 오르진 않았는데 충분해요.
옆으로 좀 퍼졌네요. 네. 네.
이 정도도. 이 빵은 아주 만들기가 쉬워요. 그렇게 많이 발효를 안 시켜도 돼요.
네. 빵 하면은 저는 이렇게 발효하는 게 제일 신경 쓰이더라고요.
음, 그쵸. 제일 관건이고 제일 중요해요. 빵 만드는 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분할이라는 걸 해야 돼요.
네.
이걸로 이제 여러 개의 그 빵을 만들 건데, 자, 분할하기에 앞서 이게 스크래퍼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으로 한 여덟 조각 정도 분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손으로 잡아 뜯지 마시고 칼이나 아니면 요런 자나 아니면 이런 걸로 자, 여덟 조각을 만들어 주세요.
네.
어느 정도 비슷한 크기로 해서 자, 여덟 조각. 이거 많이 보셨죠? 우리 아이들 방송할 때 이거 <laughs> 많이 나왔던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덟 조각을 한번, 여덟 조각을 다 하신 다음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둥글리기를 해주세요.
어, 이 모양만으로도 이쁜데요.
아주 예쁘죠? 탄력이 있죠?
네.
자, 동글동글하게 손으로 한쪽 귀퉁이에 둥글리기를 해주세요. 발효가 잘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꼭 솜털 같은 그런 느낌이, 아까 한 반죽이랑 좀 다르죠?
네. 네. 아,
이렇게 부풀어 오른 반죽은 훨씬 부드러워요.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여덟 개, 아, 요거보다 약간 작게 하신다 하면 더 많이 늘리시면 돼요. 뭐 열두 개 정도까지도 늘리실 수가 있겠네요. 이걸로 다시 랩, 랩이나 젖은 면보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래야 표면이 마르질 않거든요. 이렇게 잘 덮어서 잠깐 동안 휴지기를 가져주는 거예요. 자, 휴지기도 뭐 저는 어떨 때는 휴지기도 그냥 생략하고 해요.
음.
그래도 이 빵은 잘 나와요.
네. 네.
<laughs> 워낙에 볼륨이 커지는 빵이 아니거든요.
네.
손가락 굵기보다 약간 더 굵은 빵이기 때문에 굳이 많이 팽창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 차 발효도 생략해도 되고 휴지기도 시간이 없으면 생략해 주셔도 돼요. 표면이 마르지 않도록 잘 덮어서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말 바쁘시다 하면은 패스 하시고 <laughs> 다음 단계로 들어가시면 돼요.
음.
네, 저희가 이제 다 정리하고 이제 휴지기, 어, 이제 약간 생략했어요.
네.
이제 시간을 많이 단축시켜서 그 다음 단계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제가 아까 소개를 안 한 게 있어요. 자, 이 빵의 핵심이 또 있어요.
아,
그냥, 그냥 민둥민둥한, 그냥 가느다란 그냥 민자빵이 아니고 이 안에 특별한 뭔가가 들어가는데 그 특별한 그게 바로 이거예요.
예, 예. 네. 네. 아, 이거 호두인가요?
호두랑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거의 호두랑 똑같이 생겼는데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피칸이라고 하는 견과류예요.
네. 네. 아.
이 피칸은 아주 독특한 향이 있고 맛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킹 할 때나 아니면 이렇게 쿠키를 만들 때 넣으면 아주 맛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피칸을 약간 이렇게 굵게 썰어 놨어요.
네.
이것을 제가 다 촘촘하게 박을 거예요.
음.
빵에다가. 그래서 이것을 뭐 그람으로 따지자면 한 이십 그램, 그러니까 한 줌 정도. 그 다음에 이것은 건과일, 여러 가지 종류의 건과일이 다 들어갔어요.
네.
이 건과일은 상당히 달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게 썰어서 빵에다 넣으면 약간 뭐 설탕이나 꿀을 줄이셔도 이것 자체만으로도 아주 달게 빵을 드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을 이 빵에다가 넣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브레드 스틱이 도대체 무엇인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음 단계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손으로 이렇게 가락을 만들어 주세요.
네.
가락을 만들어서 처음에는 약간 도톰하게, 짧으면서 도톰하게, 끝에는 기니까 한번 저는 이렇게, 자, 이렇게 가락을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이걸 하나씩 박을 거예요. 그래서 한 입 딱 물었을 때 이 피칸하고 건과일의 그 고소함과 달콤함을 한꺼번에 맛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순서대로 박을 거예요.
네. 네. 네.
딱 물었는데 피칸만 씹으면 기분이 별로 안 좋잖아요.
네.
딱 물었는데 또 건과일만 씹으면 또 그렇잖아요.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두 개를 골고루 씹을 수 있도록 드시는 분들에 대한 배려.
네. 어. <laughs> 씹히는 맛도 있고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자, 피칸을 한번 이렇게 약간의 간격을 두고 이렇게 박아주세요.
네. 네.
이게 겉으로 드러나게 되면 다 타버려요. 그래서 속으로 들어가는 게 모양도 그렇고 어, 맛도 그렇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속에다가 집어넣어요. 그래서 예상치 못했던 맛이 이 빵에서 날 때 굉장히 기분 좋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 이 빵 속에 이런 게 숨어 있었다니. <laughs> 그 기분이 좋으니까 저는 이렇게 안으로 숨기는 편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약간의 그 이제 저기 빈칸이 있죠?
네.
여기다가 요 건과일을 또 하나씩 박아주세요. 자, 건과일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맹고도 있고, 그다음 파인애플, 뭐 파파야, 뭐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이 상태에서 자, 한번 이렇게 숨겨주세요.
네.
이렇게 반죽을 끌어올려서 잘 꼬집어 주시지 않으면 나중에 터져요.
숨겨줄까요? 네.
구우면서 팽창하면서 터지니까 자, 이렇게 반죽을 끌어올리시면서 손으로 잘 꼬집어서 붙여주세요. 네. 양쪽 끝에도 잘 붙여주시고.
긴 만두를 만드는 느낌이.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자, 이렇게 손으로 잘 꼬집어 준다라고 하죠. 자, 이렇게 잘 꼬집은 다음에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잘 길쭉하게 이제 늘려주시면 돼요.
네.
꼭 무슨 뭐 엿가락 늘리듯이 손으로 길쭉하게 늘려주세요.
네.
자, 이걸 저처럼 하면 분명히 터집니다. <laughs> 이거 아주 잘해주셔야 돼요. 잘 꼬집어주지 않으면 이게 항상 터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길쭉한 모양으로 만들어서 여기다 올려놓으세요. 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이제 속에 아무것도 안 들어갈 때는 좀 더 얇고 길쭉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속에 뭐가 들어갔잖아요.
네. 네.
이제 얇게 하는 게 한계가 있고 어찌됐든 최대한 얇게. 저는 이것을 이 두 개를 생략하고 깨 있죠.
네.
깨를 이렇게 완전히 뭘 어떻게 할까요?
음.
뭐 박았다고 할까요?
어, <laughs> 네.
이제 깨를 촘촘히 박은 아주 얇게 밀어서 했더니만 빵이라는 느낌보다는 과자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 바삭바삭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을 얇게 해주면 좀 더 바삭바삭해지고 이렇게 도톰하게 해주면 부드러운 빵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묶어서 누군가 선물해주면 참 좋겠죠.
아, 그럼요.
<laughs>
아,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고 또한 건강까지 생각한 빵이니까, 예, 사랑이, 네, 예, 선물하는 분의 그 사랑이 느껴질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빵이죠. <laughs> 예, 그럼요. 아, 참, 그리고, 어, 한국에는 오븐이 없으신 분들이 좀 많아요.
네, 맞아요.
예, 오븐이 없으신 분들도 그런데 충분히 이 빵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죠?
예, 예, 예.
저도 항상 빵 하- 만드는 거 보면, 어, 나는 오븐이 없어서 못해 하고 못, 이렇게 항상 망설였거든요.
네, 그래서 아, 식빵같이 볼륨이 크게 이제 부피가 큰 그런 빵은 사실 어, 후라이팬으로 굽긴 사실 어려워요.
네, 네, 음, 맞아요.
예, 그거는 이제 오븐을 사용해야 되지만 이렇게 적은 볼륨, 어, 충분히 팥빵 같은 것도 그래요.
네, 네, 네,
팥빵도 그렇고 뭐 다른 적은 볼륨의 빵들도 후라이팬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아주 약한 불에다가 저가 어제 해봤어요.
와, 네,
제가 해봤는데 충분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한 불에 후라이팬에다가 이걸 넣고 이제 예열을 하신 다음에 이걸 올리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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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했다 하면 약간 뒤집어 주시고 하는 방법으로 후라이팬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음, 희소식이네요, 이거는.
잘 부풀어 오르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팥빵도 마찬가지예요.
네.
제가 그때 한번 팬으로도 했었죠.
아, 네.
예, 팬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집에서. 아주 오븐이 없어도 <laughs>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
네. 아이들한테 오븐 없다는 핑계로 빵 못 만들어주면 안 되겠네요.
<laughs> 이제는 그 핑계 안 통해요.
아, 그렇네요. 오, 아, 예, 아,
<laughs> 제가 이렇게 공개를 했으니 이제는 집에서도 충분히 팬으로 하실 수 있어요.
예, 제가 항상 오븐이 없다고 항상 미뤘는데, 이제는 못 미루겠어요.
<laughs> 예, 그래서 팬에서 이제 하는데 밑에 부분이 약간 탔다 하면 어느 정도 색깔이 났는데 더 하면 타겠다 싶으면은 밑에 호일을 한번 중간에 깔아주세요.
네, 네. 아, 예.
예, 그러면은 속까지 충분히 익으면서 더 이상 밑에는 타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호일을 중간에 한번 깔면은 더 좋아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 만들어 봤어요. 자, 딱 여덟 개씩 나왔죠?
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후라이팬에, 뚜껑 있는 후라이팬에다 하려면 길이가 약간 짧아야 돼요.
네.
그렇겠죠. 이렇게 긴 것을 후라이팬에 할 수 없으니까 만약에 후라이팬에 하실 분들은 약간 짧게 짧게 여러 개를 나눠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이게 한번 오븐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그래서 백팔십 도 온도에서, 아이고, 자, 백팔십 도 온도에서 십삼 분 정도 해주세요. 자, 십삼 분 정도 해주시면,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옵니다. 자, 너무 맛있어 보이죠?
어우, 맛있겠네요. 네. 와.
야, 정말. 자, 한번 들어볼까요? 와, 정말 맛있어 보여요.
네. 아,
향도 좋고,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도 좋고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과자 같기도 하고, 아, 맛은 좀 빵 같기도 하고 아주 독특한, 아주 그런 제가 아주 선호하고 애용하는 빵이에요.
네. 버터가 안 들어갔는데도 아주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네, 그래서 제 베이킹은 아시다시피 no egg, no butter.
네. 네. 네.
<laughs> 자, 그래서, 어, 또 no milk. 저는 아주 그냥 이제 순수한 것만 넣고 하는데 아주 맛있어요.
네. 어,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아까 만들어서 한번 시식을 해봤거든요.
네.
맛이 어떻든가요?
아, 그 맛이요. 어, 정말 표현하기 힘든데 너무 고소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씹히는 맛도 있고 그리고 아주 그 독특한 맛이 나더라고요, 사모님.
네. 자꾸 독특한 맛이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주 독특한데 맛있다고 해요.
예. 예.
그러니까 한번, 네.
그 일반 빵하고는 다른 어떤 독특한 맛이 나는데 저는 그 독특한 맛의 정체를 모르겠어요.
네. 네. 저, 저도 몰라요. <laughs> 하지만 아, 정말 맛있다는 거 하나만은 보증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정말.
정말 맛있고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이 브레드 스틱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래요.
네.
자, 그럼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